도구 교환은 해야 되나? 잠깐만요. 이번에도 마량이 출진하면 될 것 같아요. 도구 교환 안 해도 될 것 같고, 마속이 제일 낫고요. 그 다음에 31 다 데리고 가면 될 것 같아요. 곽적, 조화, 장비는 필참이고요. 장환, 비비, 공지. 좋은데? 어차피 저기 이따가 마초가 기병대 엄청 많이 끌고 오거든요. 됐다. 끝났네. 궁병, 발석차로다가 다 잡아버리면 될 것 같아요. 가겠습니다. 일단 여기를 깨고 여기서 그 진을 친 다음에 마초를 맞아드리면 될 것 같아요. 유비가 레벨 44나 되기 때문에 유비 믿고 가는 거죠. <laughs> 아이고. 드디어 종변하네요. 곽적. 좋습니다. 천천히 갈게요. 급할 필요 하나도 없어요. 예. 얘들은 뒤에서 가면 되고요. 아이고. 양쪽에서 오는데? 왜 길막 좀, 아, 하필 비가 오니? 그래도 35네. 그쵸? 얘들 35, 34. 이렇게 할게요. 아이고, 한 대 쳐맞겠네. <laughs> 반겨.
이 연포를 제거를 하면 될 것 같아요. 제거가 안 되나? 아주 대머리 녀석. 됐습니다. 분산이 됐고, 아, 아직도 대보급이 없어. 얘 잡고 한 대만큼 안 터지니까 밖에 나왔으니까 쳐맞아야죠 이거. 어차피 지금 턴에 쟤를 잡을 수가 없으니까 이렇게 할게요. 마속 한 대 맞는다고 안 터지고, 예, 이렇게 하면은 얘들 다 퇴각하지 않을 것 같아요. 쟤 때릴 줄 알았어. 절대 발석차 안 때리죠. 발석차가 상성이라서 최대 데미지를 주지 않기 때문에 그렇게 합니다.
퇴약할 수가 있어서 얘는 길막당했고 처리할 수가 없을 것 같은 느낌이 드네요. 그럼 이렇게 해놓읍시다. 괜찮아. 분산될 줄 알았어요. 이렇게 하면은 어렵지 않게 깰 수가 있죠. 이제야 좀 해결이 되네. 뒤에서 이렇게 때리면 이 궁병대가 함부로 못하죠. 먼저 해주고 이렇게 때리면은 혹시나 실패하더라도 문제 없죠. 괜찮습니다. 이제 이쪽으로 밀어 넣을 거예요, 얘들을. 유비가 막타만 안 치면 돼요. 애들이 하나같이 상태가 안 좋은데, 그래서 조심할 점은 여기 이쪽에만 안 가면은 발석차가 노리고 있거든요. 얘들은 회복하지 말고, 회복은 지금 수송대랑 군악대만 하는 걸로 그렇게 합시다. 여기 가면 쳐맞나? 안 쳐맞죠? 원금 보고 좋아요. 예, 턴 30턴 금방 밀고 들어옵니다. 응? 뭐야? 자, 맞춰. 발석차 레벨업 시간이에요. 이렇게 하고 곽적은 여기서 이제 대기. 얘 정도는 회복해야겠다. 오케이, 됐어요. 준비는 끝났고요. 자, 와라. 아이고. 아주 귀찮게 하네. 이렇게 할게요. 잘못했다. 얘 때릴걸. 맞춰네요. 저 미축 퇴학할 수 있으니까 이 미축 노리러 왔을 때를 노릴게요. 역시나.
아이씨. 공직 한 대 쳐맞아줘야겠네. 그리고 얘를 없앨게요. 좋아요. 쟤는 사라졌고. 한 대 맞고, 한 대 쳐맞고 GG 치진 않겠지 설마? 좋아요. 와우, 대단한데? 버티고 마대부터 정리를 할게요. 아, 자꾸 이게 얘들 도발을 해가지고 짜증나는데, 짜증나니까 한 명씩 한 명씩 잡을게요. 좋아요. 아이고, 회복됐네.
얘를 때려야지. 지금 <laughs> 공지 장환 레벨 막 오르고 있죠? 이런 게 재밌더라고요. 저는 좀 뭐라고 해야 되나. 얘도 치워야겠다. 얘는 격려하고, 기병이 대각선 공격이 안 되는 게 커요. 예. 그 다음에 얘. 마량이 지금 굉장히 33이 됐어. 좋아요. 레벨도 많이 오르고. 또 올려. 괜찮아. 장환을 34까지 올리는 건 진짜 처음인데? 재밌네요. <laughs> 아, 진짜 빈말이 아니고 재밌어요, 게임이. 한 대 쳐맞아줘야겠다. 아이, 그럴 필요는 없는데. 그렇지. 오케이. 이제 얘 잡고, 누가 잡을까? 뭐 아무나. 조심해야 돼. 잘못하면 잡힐 수도 있으니까. 에이, 그냥 릴리토 하자.
장비 레벨 36까지. 아주 좋아요. 레벨도 잘 오르고 있고. 발석차가 이렇게 많으니까. 아이고, 야, 아프다. 이거 좀 아프다. 가면 돼. 어차피 얘네들이 있죠. 이번에 참전한 애들이 레벨을 꽤 많이 올렸네요. 잡을 수 있나? 못 잡으면 조화가 마무리. 때려. 얘는 조심해야겠네요. 여기 있자. 여기 발석차가 많아서 기병대는 특히 조심을 해야 돼요. 오, 마량 레벨 많이 올렸다. 조화가 토스해주고 경부와 마무리. 장이야? 급한 대로 좀 회복 좀 하고 얘네들이 길막하면서 때리면 될 것 같아요. 아, 얘가 길막하자. 계속 책략치 회복시키면서 어차피 병력을 채워주고 있으니까.
가능하겠다. 안 되죠. 하지만 둘이서 공격하면 된다는 거. 20턴 아직도 뭐 많이 남았죠. 그때 제가 8턴에 깼었나? 최소턴 공략 때 기억이 안 나는데요. 경부로 막 레벨 많이 올랐다. 신나게 레벨 올렸네요. 적이 레벨이 높으니까 우리 레벨도 빠르게 오르는 것 같아요. 제가 지난 전투까지 좀 반신반의 했거든요. 이거 깰 수 있을까 과연. 점점 <laughs> 의구심이 <laughs> 막 드는데, 일단 두 가지 이유로 깰 수는 있을 것 같아요. 첫 번째는 그 유비 레벨이 높아요. 두 번째는 그 애들 레벨 인플레이션이 심한 만큼 또 그만큼 레벨 올리기도 쉬운 것 같아요. 예, 그래서 크게 어려움, 34. 크게 어려움이 없을 것 같습니다. 반격 당하겠지? 안 당했네. 좋아요. 얘네 레벨 31로 왔는데 지금 33 됐죠? 예, 끝낼게요. 바로. 턴을 볼 필요는 없는데. 좋습니다.